단원 마무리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 y의 값을 각각 구하는 식을 다음 보기에서 고르시오 되어 있습니다. 음, 삼십오 도가 되어 있고 팔 와이 엑스가 되어 있네요. 그죠? 엑스와이. 요 x하고 연관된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삼십오 도가 될 거고. 또 뭐랄까, 탄젠트도 가-, 가만히 있어요. 탄젠트 삼십오 도는 팔분의 y 요것도 연결돼요. 그죠? 그러면 보면은 뭐가 연결되는가 볼게요. 사 번 볼까요? 사 번에는 리을 디귿, 리을, 그쵸? 요거하고 디귿, 요거하고 탄젠트하고 코사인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죠. 나머지는 없죠. 코사인 요거는 팔이 아니죠. 여기는 이렇게 된 거니까 코사인 삼십오 도는 x분의 팔 요렇게 풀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얘들이 자리 바꿔야 되니까, 그죠? x는 코사인 삼십오 도분의 팔 요렇게 되겠죠. 그죠? 요게 맞는 얘기고, 탄젠트는 팔분의 y죠. 팔분의 y. 그러니까 탄젠트 삼십오 도는 팔분의 y 요렇게 돼서 이렇게 곱해지는 거죠. 그죠? 자세히 나와 있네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다음에 음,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팔이고 B는 육십 도일 때 얘가 육십 도라고 여기도 육십 도 되어 있네요. 그죠? 어쨌든 여기는 삼십 도, 여기도 삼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에이 길이로 가라. 요 길이 구하라 이런 얘기네요. 일단 요 길이, 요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요 길이를 알아야 뭐 요거하고 연관된 거를 하겠죠. 길이는 누구하고 연관됐고 육십 도니까 이렇게 연관되겠죠. 사인 육십 도는 팔분의 에이디, 그죠? 이렇게 되겠죠. 에이디는 팔 사인 육십 도 이렇게 팔 사인 육십 도 하면 여기 구할 수 있는 거죠. 사 루트 삼. 요게 사 루트 삼입니다. 그럼 이제 다 지우고 볼까요? 요거가 사 루트 삼이니까 얘하고 연결된 게 얘죠. 이렇게 감싸는 거죠. 기준각을 감싸는 건 뭡니까? 코사인이죠. 그러니까 코사인 육십 도는 이렇게 되겠죠. 이거분의 이거, 그러니까 사 루트 삼분의 그러니까 여기 에이이 되겠죠. 삼분의 에이이라 그랬죠. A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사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계산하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볼까요?
여기가 육십 도고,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 되겠죠. 그럼 여기는 백오십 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 했으니까 둘 다 같다 그랬잖아요. 그죠? 여기 십오 도, 십오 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쨌든 탄젠트 십오 도를 구하라. 탄젠트 십오 도면은 이게 낫겠네요. 여기서 십오 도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낫겠네요. 이게 어차피 이각을 아니까. 그러면 어, 요 길이도 알아야 되겠죠. 요 길이 알아야 되겠고, 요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그럼 어차피 요 길이 아니, 아니까, 그죠? 요 길이부터 알게, 알게 해보죠. 그거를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탄젠트 삼십 도는 요렇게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를 A라 할게요. 그러면 탄젠트 삼십 도 이렇게 되겠네요. 육십 도니까 이렇게 할게요. 내가 탄젠트 육십 도는 이렇게 할게요. 여기 A라 그러고, 이분의 A는 육십 도 되는 거죠. 이분의 A는 탄젠트 도가 되니까, 그죠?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곱하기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고, 얘는 곱하기니까 이 루트 삼. 여기가 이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그죠? 됐고, 그 다음에 이 길이만 알면 요 길이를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어? 이 길이는 또 어떻게 할까요? 요렇게 감싸면 되겠죠. 기준각을 감싸는 건 코사인이겠죠. 그죠? 요거를 그러면 B라 그럴게요. 응? 그럼 B분의 이는, 그죠? 요렇게 감싸는 거니까 이는 코사인 육십 되겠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뭡니까? B니까, 그죠? B는 코사인 육십 도분의 A, 아니, 이 되겠죠. 코사인 육십 도 얼마입니까? 코사인 육십 도는 감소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일 되겠네. 일. 여기가 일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일 되겠죠. 여기도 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그죠? 그죠? 탄젠트 십오 도. 탄젠트 십오 도는 이거분의 이거네, 그죠? 이거분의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니까 일이 아니라 이 곱하기 이분의 역수니까 사네, 사. 그러니까 안 나와요. 여기 사네. 사가 되고, 여기도 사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다 지우겠습니다. 이제 다 구했으니까. 음, 여기가 이 루트 삼이 됐고, 여기가 사가 됐죠. 어차피 여기가 사가 됐으니까. 탄젠트 십오 도는 이거분의 이겁니다. 이거. 그렇죠? 결국은 사 더하기 이 루트 삼분의 이. 그게 탄젠트 십오 도가 됩니다. 이거분의 이거. 요 유리함 알 수 있겠죠. 유리함 하면은 사 더하기 이 루트 삼. 어? 사 빼기 이 루트 삼. 분의 이에 사 빼기 이 루트 삼. 요거 풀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에이씨는 육, 비씨는 팔, C가 백이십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길이 비교. 이거 구하라는 얘기죠. 지금 둔각이니까 빼기 돼야 되겠죠. 빼기. 어쨌든 여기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을게요. 그러면 여기가 백이십 도면 여기는 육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에이씨 길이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육십 도. 그게, 그러니까 요렇게 볼게요. 우리가 구하자는 요거 구하는 거죠, 요거. 그럼 이 길이를, 이 길이를 구해야, 그죠? 이 길이를 구해야 이 직각삼각형에서 풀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에이에이치 길이는, 에이치는 뭡니까? 요로, 기준각을 요렇게 감싸면 되니까, 사인으로 구하면 되겠죠. 에이씨 사인 육십 도, 음, 삼, 이렇게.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기준각을 감싸면 코사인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씨에이치 길이는 에이씨 곱하기 코사인 육십삼 됐고, 그러면 이제 다 됐어요. 그죠? 요 길이도 구했고, 요 길이도 구했으니까 피타고라스로 구하면 되겠네. 그죠? 어? 팔 더하기 삼이니까 여기는 십일 되겠고, 그죠? 십일하고 삼 루트 삼. 각각 제곱해서 씌우면 이 루트 삼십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선의 길이가, 여기가 모선이죠. 그 다음에 모선의 모선과 밑면이 이룬 각, 여기 육십 도고 원뿔의 부피를 구하라. 원뿔 부피는 이 높이만 알면 되는 거죠. 그죠? 어차피 이 밑면적이 있으니까 밑면적에다가 높이를 곱하고 부피니까 뿔 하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적 곱하기 높이가 부피인데, 밑면적은 요거니까 구하면 되고 높이는 요거니까 구하면 되겠죠. 육십, 육십 도니까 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연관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게 육십. 기준각을 반대로 갔으니까 사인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팔 사인 육십 도, 그죠? 팔 사인 육십 도 하면 사 루트 삼, 이게 사 루트 삼 되겠습니다. 사 루트 삼. 밑면은 뭡니까? 어, 요 반지름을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그래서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요렇게 코사인으로 구하면 되겠죠. 팔 코사인 육십 도 하면은, 음, 팔 코사인 육십 도 하면 사. 여기 반지름 사가 나왔네요. 그죠? 밑면은 원 넓이니까 파이 r 제곱. 그죠? 그러니까 파이 곱하기 r이 사, 십육 파이. 따라서 십육 파이 제곱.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밑면입니다. 끝났네요. 그죠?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 그 다음에 높이. 이렇게 구하면 아, 삼분의 일 밑면, 어, 삼분의 육십사 루트 삼 파이. 다음 볼까요? 오른쪽 그림같이 산 높이를 측정하기 위해 수평면 위에 두 지점의 거리가 백 미터가 되도록. 그러니까, 어, 요 산꼭대기에서 이렇게 쭉 내려서 직각으로 요렇게, 직각으로 요렇게 해서 백 미터를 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점과의 거리가 백 미터, 그 다음에 여기서 삼십오 도, 사십오 도 됐다는 얘기죠. 산의 높이를 구하라. 이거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구하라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입체처럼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둔각이 아닙니다. 둔각이. 여기 보면 직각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떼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되는 거고, 여기가 D가 되는 거고, 여기가 C가 되는 겁니다. 요 길이가 바로 뭐가 되는가? 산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길이를 좀 알아야 되겠죠. 이 길이가 이제 이건 어차피 사십오 도라는 거 알았고, 여기 구십 도라는 거 알았고, 여기 당연히 사십오 도가 되고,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는 것도 알겠죠. 그죠? 같으니까 이렇게 둘로 할게요. 그럼 결국 이 길이 구하면, 이 길이를 구하면 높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 길이가 결국 높이니까, 그죠? 이 길이 구하는 얘기네요. 그죠? 이 길이 구하는 거니까 요걸 또 따로 떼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여기가 구십 도, 내는 여기 C입니다. 요거하고 같은 거. 그 다음에 요 B는 여기 B입니다. 똑같이. 그 다음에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A인데 이 길이가 백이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요거면 요거. 요거와 관계된 거 요렇게 감싸면 되니까 이중각을 감싸고 있죠. 그죠? 코사인이죠. 코사인 삼십 도라는 얘기죠. 십 코사인, 아니 백 코사인, 백이죠. 백 코사인 삼십 도 하면 백 곱하기 이 루트 삼에서 오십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여기 오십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여기 오십 루트 삼. 그럼 오십 루트 삼으로 끝나는 거죠, 답이. 왜냐하면 이 길이가 곧 이 길이고 이 길이가 곧 이 길이니까, 그죠? 답은 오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B 사십오, C 육십, A 사, 에이씨는 사. 여기 육십이고 사십오고 에이씨는 사고 엑스와이 값을 구하요. 이것도 구하고 이것도 구하고. 그럼 여기서 수직으로 내리면 보조선이 필요합니다. 보조선이. 여기 육십이면 여기 삼십 될 거고, 여기가 구십이면 여기 사십오, 사십오면 여기는 사십오. 여기는 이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렇죠?
그러면 요거하고 연관된 거 뭘까요? 요렇게 풀면은 어, 기준각이 여기 육십 도지만 여기 삼십 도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코사인이죠. 사 코사인 삼십 도. 그죠? 그러면 에이에이치 구하려고 그러면 사 코사인 삼십 도 이렇게 구해야 되겠습니다. 곱하기 이 루트 삼. 약분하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어? 아니면 여기서 말한 것처럼, 그죠? 사인 해도 되죠. 이거 기준으로 하면은 붙고 있는 반대편을 감싸고 그러니까 사인 사 사인 육십 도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쨌든 씨에이치는 요각에서 이렇게 묶는 거니까 코사인 육십 도로 묶으면 사 코사인 육십 도 이. 이 길이는 이라는 것도 나오고, 어? 길이는 얼마에 이 루트 삼이라는 것도 나오고, 이 루트 삼이라는 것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X. 지금 여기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요 길이는 얼마죠? 이 루트 삼. 그런 거 알았고, 여기도 이 루트 삼. 그럼 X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아니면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코사인 이렇게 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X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사인 해도 상관없고 이 루트 육 구하겠습니다. 에이비에이치에서 보면 이거는 이렇게 보면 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렇게 풀었다는 얘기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사인 사십오 에이에이치 이렇게 나누면 이 루트 육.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되겠죠. 여기가 이 루트 삼이니까, 그죠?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사십오 도는 x분의 이 루트 삼. 그리고 x 구하고 싶으면 x는 코사인 사십오 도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되죠. 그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그죠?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삼 곱하기 이 나누게 이분의 루트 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건 이렇게 헷갈리지 하지 마시고 이 루트 삼이죠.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냥 번분수가 어려울 때 삼 곱하기 이 루트 이죠. 얘가 이분의 루트 이 역수 취하면 되니까, 그죠? 루트 이분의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약분되면 얼마입니까? 루트 이가 되죠. 그죠? 루트 이가 되니까 요 곱하면 이 루트 육. 아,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럼 결국 y는 지금 이 길이하고 이 길이니까 요 길이 더했고, 그럼 x도 구했죠. 지금 x도 얼마로 구했습니까? 이 루트 육으로 구했죠. 그럼 얘들이 곱하란 얘기죠. 그죠? 얘하고 얘하고 곱하란 얘기니까 이렇게 곱하면 여기, 이렇게 곱하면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자주 나오는 형태니까 연습을 많이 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보조선에 끌어서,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기준각을 기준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사인으로 해도 되고, 이게 이 각도를 아니까 코사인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구하고 싶으면은 코사인으로 해도 되고, 그죠? 이거 기준으로 하면 사인 삼십 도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